2025년 6월 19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오늘 6월 19일 Juneteenth, 미국 노예 해방의 날로 2021년부터 연방 공휴일로 지정이 되어서 쉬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아침에 알았습니다. 장이 없는 거를. 그래서 오늘은 비트코인 counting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Juneteenth라고 부르는 이유는 June 19th인데 앞에 June하고 19에 teens만 붙이고 9은 빼고 그래서 Juneteenth라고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비트코인 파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와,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현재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 진행하고 D파를 진행한 것 같고 D파가 WXY로 끝났는지 한 번 더 ABC를 내려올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무리하면 내려올 수 있는데 이게 ABC로 내려올 것 같아 보이진 않고요. 그래서 여기서 D파가 끝난 것으로 본다고 일단 얘기는 드렸습니다. 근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리스크는 일단 감안을 하시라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counting을 하고 나서도 여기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여기서 A파가 다시 시작된 거죠. E파가. 그래서 A, B, C, D, E, E파가 다시 A, B, C, D, W, X, Y로 여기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D파가 이 5파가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동이 와, 무슨 파동을 이렇게 만드는지 제가 이 파동을 찾기 전에 이 터미널 있잖아요. 이 터미널 찾기 전에는 파동이 counting이 안 됐습니다. 여기 ABC 해서 A, B, C, D로 counting을 했는데 결국은 똑같죠. 여기 A, B 여기까지 A, B, C, D로 counting하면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터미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A, B, C, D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터미널이 있어서 그렇게 된다면 여기 있는 WXY는 지워야 됩니다. 그래서 요 내부 파동 터미널 마감은 여기까지 A, B, C, D 다시 A, B, C, D, E로 여기서 마친 걸로 봅니다. 그래야지 여기서 터미널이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A, B, C, D, D는 W, X, Y 내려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제까지 갔습니다. 어제까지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E파가 A, B, C, D, E로 진행된 것 같은데 여기 파동이 정말 골 때립니다. 자, 여기 5연장 터미널이 A, B, C, D 하고 다시 A, B, C, D, E로 A, B, C, D 하고 다시 A, B, C, D, E로 여기까지 A, B, C, 여기는 W, X, Y로 C, 여기가 D, W, X, Y로 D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 다르게 counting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까지 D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다시 삼각형의 E파가 시작된 것 같아요. 이 내부 파동에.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A, B, C, D 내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E가 올라가면서 다시 A, B, C, D, E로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세부적으로 터미널을 또 지금 못 찾은 상태이기 때문에 터미널이 나오면 카운팅을 할 수가 있는데 터미널이 안 나오면 삼각형이 어떻게 엮여 있는지 판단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판단을 못 하겠고 또 터미널을 찾든지 아니면 임펄스를 찾든지 해야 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D파고 E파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건 알겠는데 그 다음 파동이 A, B, C, D, E로 여기까지 A파, 그 다음에 B파, 그 다음에 C파가 WXY로 올리고 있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는 겁니다. 여기서 E파가 시작된 것만 확인이 되고 나머지는 다시 파동을 더 봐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가 A, B, C, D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파동이 A파고 B파고 C파가 WXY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올렸다가 C파를 마치고 D파 내려왔다가 다시 E파를 올릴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데 지금 파동이 WXY로 올리고 있는 건지 E파가 여기서 다시 시작한 건지는 잘 모르겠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파동을 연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연구를 해본다는 게 딴 게 아니고 터미널 찾는 거죠. 여기는 아직까지 터미널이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터미널 없이 올라간다면 이 파동은 C파가 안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기서부터 A라면 A, B, C는 안 되니까 다른 A, B, C가 나와야 되니까 C파는 그렇기 때문에 WXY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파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불규칙 확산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를 느끼셨을 겁니다. 자, 여기도 불규칙 확산, 여기랑 여기 D파가 더 내려왔죠. C파보다. 그 다음에 여기 다시 A, B, C, D 더 내려왔죠. 그러면 지금 진행되고 있는 파동이 불규칙 확산이라는 얘기는 E파가 추가 연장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올라가면 고점 갱신하고 파동이 마감되면 거기서 마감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A, B, C, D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얘도 불규칙. 그 다음에 이 5파 마감도 A, B, C, D 다시 A, B, C, D 불규칙이죠. 그 다음에 A, B, C, D 또 불규칙. 불규칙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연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아니다. 그래서 이 파동이 올라가서 여기 전고점을 건드리면 거기가 건드리고 나서 파동이 밀리면 일단 이 파동이 마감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내려왔다가 고점 확인하고 밀리면 그때 고점이 확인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고 조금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게 충분히 밀린 만큼 내려왔다가 고점 확인하면 그때는 고점이 확인된 걸로 그렇게 카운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밀렸다가 고점 확인한다고 얘기 드리는 거는 터미널 얘기하시는 거는 다 이제 이해하실 겁니다. 618 이상 되돌림이 왔다가 내려가면 터미널이 마감되었다고 볼 수 있고 그러면 새로운 파동이 진행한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고점을 찍고 어딘가에서 고점을 찍겠죠. 찍고 내려왔다가 되돌림이 얼마나 오느냐, 그걸 보고 어느 파동이 마감되고 어느 파동은 살아있고 하는 거를 챙겨야겠습니다. 현재 열려있는 파동이 터미널이 4개가 있으니까 더 있나요? 아이고, 많이 있습니다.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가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되돌림이 왔다가 가는지를 보고 남아있는 파동이 뭔지 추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모릅니다. 이 파동들이 다 마감이 되고 내려올 수도 있고 안 되고 그냥 다시 리바운드 할 수도 있으니까 위에서는 일단은 이 파동은 마감할 것 같다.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이 파동 정도는 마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있는 파동은 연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여기, 여기는 연장이 될 수 있는데 어디까지 어느 파동에서 연장이 될지는 되돌림을 보고 내려오는 파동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파동은 여기서 수렴형의 형태로 만들고는 있습니다. 여기 ABC 만들고 여기 또 WXY 만들고 여기 또 WXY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A, B, C, D 다시 연장 A, B, C, D, E 뭐 그렇게 연장한다고 수렴형으로 볼 수도 있는데 수렴형 카운팅으로는 되지는 않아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가 지금 WXY지 않습니까? WXY니까 삼각형으로 보면 그냥 삼각형의 A파라고 볼 수 있죠. A, B, C, D, E가 내렸다고 보는데 이게 ABC로 내렸다. 아까 무리해서 카운팅했던 ABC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B파 카운팅에 문제는 없거든요. WXY도 된다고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도 A, B, C, D, E, WXY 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WXY도 되고 여기도 WXY가 되기 때문에 수렴형 삼각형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A, B, C, D, E E파 연장 A, B, C, D, E A, B, C, D, E로 볼 수도 있는데 제가 그렇게 보지 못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일단 수렴형 삼각형 단독으로 삼각형의 D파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수렴형 삼각형은 복합조정 W파가 될 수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진행해 놓고 수렴형 삼각형 뒤에 터미널이 바로 나와버리면 ABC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나중에 나올 일이니까 그거는 내비두고 파동을 보더라도 결정적으로 디테일 면에서 여기 이 고점, 이 파동의 고점이 여기보다 높아요. 근데 여기서 여기 ABC 나왔잖아요. 그리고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 또 삼각형이거든요. 삼각형 ABC 삼각형은 한 파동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 파동을 만약에 마친 걸로 본다면 수렴형 삼각형의 연장 A, B, C, D, E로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려고 하면 이 파동이 카운팅이 안 돼서 이 부분 때문에 수렴형으로 보진 않았습니다. 카운팅이 안 나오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제가 아까 A, B, C, D로 카운팅을 한 겁니다. 그렇게 카운팅을 해야 연결이 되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마쳤다, 파동이 여기서 마무리를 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동 카운팅이 되면 되는데 중간에 ABC가 들어가 있고 파동 카운팅이 안 되는 이유로 이 파동을 한 파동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 B, C, D, E로 카운팅을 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D파가 끝났고 E파가 시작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조해서 카운팅을 해보시고 공방에 계신 분들은 궁금한 점 또 질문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